먼 옛날 귀여운 서우와 그 서우의 어머니가 살았는데 그 뒤로 집으로 간 후 서우는 계속 탈출 계획을 세우는데, 야, 집 여기야. 집에 도착한 서우는 탈출 계획을 세우는데 결국엔 서우는 탈출하고 몇 분 뒤 엄마는 서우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하면서 돌아다녔다.
어디 있지? 어디 있지?
그러다가 결국엔 서우 헤드폰만 두고 사라진 걸 확인한다. 그리고 서우 헤드폰이 책상 위에 있었다.
또 핸드폰!
그리고 보니까 서우 헤드폰을 확인해보니 엄마 헤드폰을 갖고 갔다.
이거, 어? 내 핸드폰 갖고 갔다.
결국엔 서우를 잡으러 갔다. 서우 어디 갔? 결국엔 서우는 잡히고 마는데 빨리 빨리. 자, 모자이크, 모자이크. 결국엔 서우는 잡히고 감옥으로 갔다. 그것도 서우방. 서우방은 저기다. 저기, 거기 맞아. 그리고 서우는 다시 탈출하는데 1개월 후 서우는 땅을 파서 탈출했다. 그리고 며칠 후 서우는 탈출한 걸 알게 되었다. 어머니는. 그리고 또 어머니 이번엔 자기의 헤드폰을 발견했다고 한다.
어? 이거 내 핸드폰?
그러보니까 서우가 헤드폰을 들고 탈출했던 것이다. 위치 추적으로 찾아봤는데
어? 저기?
그리고 탈출하려고 했던 서우를 잡으러 갔다. 결국엔 서우는 잡히고 여기. 서우는 독방, 엄마 방
독방으로 가자.
또 끌려갔다. 그리고 탈출하기 위해 다시 땅을 파는데 그것도 엄마한테 들켰다. 땅을 파다가 엄마한테 들켰다. 그리고 땅으로 쫓아갔다. 결국엔 서우는, 아니, 엄마는 서우를 잡았다고 한다. 잡았다고. 잡힌 서우는 다시 돌아왔다.
그리고 2년 뒤 서우는 다시 탈출을 하려고 한다. 엄마 손 놓고. 그리고 1년 후 서우가 사라진 걸 알게 되었다. 근데 서우야? 결국엔 서우는 엄마를 찾으러 북쪽으로 갔다. 그리고 서우가 집으로 올라고 하는데 나와 나와 나와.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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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열심히 가고 있다가 서우는 차가 안 보였고 가다가 차 결국엔 차에 치이고 말았다. 그리고 죽은 서우. 그걸 알게 된 엄마 바로 서우한테 달려갔다. 그리고 병원으로 갔지만 치료가 불가능했다고 한다. 휴휴. 그리고 전지우가 나타나 엄마의 가족이 되어줬다고 한다.